유혜진의 신나는 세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유혜진 리포터와 함께하죠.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서울 송파구 방이복지관에서는 지역에 살고 있는 성인 장애인과 그 가족, 활동지원사가 참여할 수 있는 그룹 재활운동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복지관 내에 있는 물리치료실 물리치료사들이 담당하는 교육으로 수강생들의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위해 대기자 신청을 한 장애인도 여럿이라고 하는데요. 전문 물리치료사의 지도 아래 균형 감각과 유연성을 기르는 다양한 동작과 스트레칭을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럼 먼저 그룹 재활운동 교육 현장으로 가보시죠.
자, 우리 폼 롤러 이제 각자 앞으로 가져오시고요. 가로로 길게 양쪽 좌우를 잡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로 만세 하겠습니다. 쭉쭉쭉 머리 정수리까지 올라가게 쭉 올려주시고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기울여 보겠습니다. 왼쪽 손등이 바닥에 닿도록 해주세요. 다시 머리 위로 올리시고 반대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호흡을 하면서 스트레칭을 하는 것 같은데 수강생들 어떻게 잘 따라하던가요?
네.
여섯,
네, 송파구 방이복지관의
<laughs>
일곱. 다시 앞으로 가져오기.
그룹재활운동교육은 벌써 10년이 된 장수 프로그램입니다.
편하게
오래
음,
내려놓으시고, 자, 이번엔 하체 운동 가겠습니다.
다닌 회원들이 많기 때문에 동작을 말로 설명을 하면 거의 대부분 따라하고 있었고요.
다리 넓게 벌려주시고.
네네.
이날은 폼 롤러를 이용해 다양한 스트레칭을 했습니다.
음,
폼 롤러는 원통형 모양의 스트레칭 운동 용품인데요. 특정 부위에 폼 롤러를 놓고 압력이 가해지도록 하면서 뭉친 부위를 풀어주거나 스트레칭 시 정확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실제로 맨손으로 스트레칭하는 것보다 자세를 바르게 잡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보였고요.
음.
혼자보다는 이렇게 여럿이 모여서 운동을 하면 효과가 더 좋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송파구 방이복지관에서는 어떻게 이런 프로그램을 운영하게 됐을까요? 김재원 물리치료사의 설명입니다.
그룹 재활 운동은 밸런스나 유연성이 약한 장애인들 대상으로 짐 볼이나 폼 롤러, 필라테스 링, 테라밴드 등의 소도구를 이용하여서 밸런스 향상이나 자세 교정, 스트레칭을 집중 지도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재활 운동이 필요한 경증의 장애인들이 많이 증가되었었거든요. 그래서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뭐 있을까 고민하던 도중에 그룹 운동을 진행해보자는 의견이 있어가지고 처음에는 주 1회 정도 진행했었고요. 이게 점점 좀 늘어나서 주 2회로 진행했고 이 프로그램을 진행한 지는 벌써 10년이 조금 넘었어요. 이제 매니아층이 좀 있어가지고 좋아하시는 분이 되게 많으셨고요. 대기자분들이라든지 물리치료 종교를 되시고 하시는 분들을 그룹 운동 쪽으로 많이 저희가 유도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모든 장애인 다 참여 가능하세요. 지체, 뇌병변, 뭐 시각장애인분들. 그러니까 저희가 그분들 대상으로 해서 일단은 최대한 이제 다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프로그램 개발해가지고 하고 있어가지고 너무 중증 아니시게 되면은 모든 장애인분들이 이용 다 가능하세요. 월요일은 짐볼을 이용한 밸런스 향상 및 근력 운동 또는 전반적인 체력 운동 위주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요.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폼 롤러, 필라테스 링 등을 이용해서 유연성 향상 운동, 자세 안정화 등을 목표로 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 재활운동이 필요한 장애인 이용자가 증가하면서 이 혼자보다는 여럿이 함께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게 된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요즘 피트니스 센터에 가보면 GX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것들이 그룹 운동인데요.
음,
저도 경험을 해봤지만 어떤 동작을 할 때 시범을 보여주는 선생님의 모습과 동시에 주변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있나 이게 눈에 들어오거든요.
예.
그러면 다들 잘하고 있는 것 같고 왠지 나도 잘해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laughs> 그래요.
이런 심리를 이용하고 수강생 간의 친목도 쌓으면서 더 열심히 운동하게 하는 것이 그룹 운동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음.
제가 취재를 갔던 날 스트레칭 교육을 담당했던 오신정 물리치료사도 만나봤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처음에는 성인 운동치료 대기자가 많아서 대기자를 위한 프로그램으로 일회성으로 이제 몇 번 진행했는데 참여하신 분들이 되게 흥미있어 하시고 또 즐거워하시는 것 같아서 정기적인 프로그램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같이 운동하면 더 효과가 좋은 거예요?
서로 동기부여도 되고 즐겁게 좀 운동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보통 교육은 어떤 식으로 진행되나요?
1회는 이제 균형 감각 운동과 근력 강화 운동을 집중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나머지 1회는 폼 롤러라든지 필라테스 링 같은 걸 이용해서 스트레칭을 하고 있습니다.
폼 롤러라는 건 이렇게 기둥 모양으로 생긴 거고, 필라테스 링은 어떤 거예요?
네네, 맞아요. 필라테스 링은 이제 동그란 링인데 필라테스 할 때 이제 많이 쓴다고 해서 필라테스 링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탄성이 있어서 그걸 잡고 스트레칭 하는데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룹 재활 운동을 하면 우리 몸에 어떤 도움이 되는 거예요?
정기적으로 이제 운동을 함으로써 운동 자세가 이제 안정화된다거나 유연성도 향상되고 체력 향상을 도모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시자고 한마디 해주세요.
네네. 네, 어머니, 아버님 아프지 마시고 운동 통해서 더욱 건강해지세요.
네. 그룹 재활 운동을 통해서 균형 감각과 유연성을 기르면 부상 예방에도 도움이 되겠죠.
네, 실제로 꾸준히 1년 이상 참여한 수강생들은 운동 효과를 톡톡히 봤고요.
음.
지체 뇌병변 장애인의 경우 몸의 한쪽이 불편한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죠. 예.
이렇게 되면 한쪽의 근육만 계속해서 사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러면 균형도 깨지고 쓰지 않는 쪽의 근력이 약해질 수가 있는데 운동을 통해 균형을 어느 정도 맞춰주면 자연스럽게 넘어지는 것도 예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겠죠. 예.
이번에는 실제로 교육을 받은 수강생의 이야기를 들어볼 텐데요. 시각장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윤봉덕 씨 만나봤습니다.
그룹 재활운동 프로그램에는 어떻게 참여하시게 됐어요?
시각장애인은 이거 아무것도 못한다고 저도 생각했거든요. 근데 선생님들이 오셔가지고 이거 한번 해보겠느냐고 그래서 받았어요.
이 수업 진행해주시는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의 권유로 시작하신 거예요?
예, 선생님들의 권유로. 네네.
그래서 막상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처음에는 조금 못 따라할까봐 부끄럽기도 하고 주저하기도 했는데 선생님들이 두 분이 오셔가지고 한 번은 이렇게 우리들 좀 잡아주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배우기 시작했는데 너무 좋아요.
그동안 어떤 것들을 배우셨어요?
준비 운동부터 숨쉬기부터서 스트레칭 뭐 상하를 다 많이 해주는 거죠.
그러면은 좀 집에 가서 배운 거 연습도 해보기도 하세요?
많이 하는데 그래도 복지관에 와서 이렇게 하는 것도가 좀 달라요. <laughs> 네.
<laughs> 혼자서 하다 보면 좀 잘 안 되기도 하죠.
네네.
이제는 좀 재미도 붙으셨겠어요.
아유, 감사하죠. 근데 일주일에 좀 여러 번 했으면 하는 그런 정도죠.
우리 같이 하는 분들 다 앞으로도 건강하자고 응원 한 말씀 해주세요.
우리가 나이 들어도 바른 자세로 열심히 삽시다. 화이팅!
네, 파이팅!
네, 그룹 재활운동에 참여하는 수강생분들 모두 건강하시면 좋겠고요.
<laughs> 예.
이번에는 지체장애를 가진 김음전 어르신을 만나볼 텐데요.
음.
김음전 어르신은 뇌병변 장애를 갖고 있는 남편과 함께 그룹 재활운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음.
운동을 통해 건강을 어느 정도 회복할 수 있었다는데요. 함께 나눈 이야기 들어보시죠.
복지관 오셔가지고 그룹 재활운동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3년 됐는데요. 재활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안 하면은 할아버지가 막 이렇게 앉았다가 빨딱 일어나질 못했는데 이 재활을 하고 나서는 일어나는 게 좀 수월해졌어요. 그래서 이거 우리는 안 빠지고 계속 했어요.
그 할아버님이라는 게 어느 지금
아주 지금 우리 남편 이걸랑요.
처음에는 좀 잘 안 되셨죠?
처음에는 뭐 아무것도 모르니까 뭐 공 집어다 줘도 이걸 뭐 해놓은 건지도 모르고 그냥 선생님이 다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가르쳐주고 그러니까 해놓은 거지 못했어요.
아버님도 그렇고 어머님도 그렇고 같이 운동하시잖아요.
네.
운동하니까 어떤 부분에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으세요?
아주 운동을 하면은 기분도 상쾌해지고 여기 오는 자체가 벌써 기분이 좋아요. 또 여기 왔다가 운동 좀 하고 가면은 좀 집에 가서도 쉴 수도 있고 여기서 운동했다고 쉴 수도 있고 밥맛도 좋아지고 그랬는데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들으신 것처럼 운동을 하면 좋은 점이 참 많습니다. 운동을 한다는 게 쉽지는 않지만 청취자 여러분도 실내에서 간단한 스트레칭이라도 하면서 건강 유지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유진 리포터 소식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